국수 요리하면 빼놓을 수 없는 누구나 알고 있는 요리? 바로 잔치국수인데요. 잔치국수에 필살기 하나 올려주면 굉장한 맛을 보실 수 있어요. 시원한 국물이 매력적인 잔치국수, 필살기까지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재료부터 볼게요. 소면, 계란, 양송이버섯, 대파, 양파, 당근, 김치. 양념으로는 육수용 디포리와 멸치, 다시다, 후추가루, 미원, 국간장, 설탕, 참기름 준비해주세요. 양파 슬라이스로 얇게 썰어주고 양송이버섯 역시 얇게 썰어주세요. 당근도 얇게 채 썰어서 준비합니다. 애호박도 당근보다 살짝 굵게 썰어서 한 곳에 모아 대기합니다. 계란도 두 알 깨서 대기해줄게요. 냄비에 물 구백 밀리리터 넣어주고 다시마, 디포리, 다시멸치로 육수 만들어줍니다. 육수가 만들어졌다 싶으면 육수용 다시마와 디포리 등 모두 채로 건져줍니다. 이제 육수에 준비된 채소 모두 넣어줄게요. 육수가 한번 끓어오르면 계란 풀어줄게요. 계란은 국자로 젓지 말고 그대로 맑게 풀리도록 방치합니다. 올라오는 거품 걷어주고 미원 오분의 일 큰술, 다시다 한 큰술, 국간장 오분의 일 큰술 넣어서 간을 봐주세요. 잔치국수 육수가 만들어졌다면 일단 대기! 바로 면 삶아줄게요. 끓는 물에 소면 이 인분 넣어주고 잘 삶아줍니다. 삶아진 면은 따뜻한 물에 헹궈줄게요. 찬물이 아닌 따뜻한 물로 헹궈주세요. 면은 그릇에 옮겨 담고 육수 올려주면 맛있는 잔치국수 완성이에요. 여기서 잠깐 필살기 만들어서 고명으로 올려줄 거예요. 익은 김치 가위로 잘게 잘라주고 설탕 한 큰술, 고추장 반 큰술, 참기름 삼분의 일 큰술 넣어서 비벼줍니다. 이렇게 잘 비벼주면 엄청난 필살기 고명 완성이에요. 이제 국수에 필살기 고명까지 얹어주면 맛있는 잔치국수 완성이에요. 취향에 따라 통후추 또는 김가루 첨가하셔도 좋아요. 필살기 고명 없이 한번 먹어보고 고명 올려서 드셔보시면 왜 엄청난 필살기 고명인지 느끼실 거예요. 쌀쌀한 날씨, 시원한 국물에 쫄깃한 면발의 매력적인 잔치국수 어떠세요? 오늘의 쿠욱 쿠욱 간단 레시피 끝!